아, 루시안 어렵다. 끝났네.
루시안이 <laughs> 어려운 게 아니라 가서 죽어주시잖아요, 루시안님.
이지.
뒤졌다. 코렛트 못하기만 해라.
나? 아 근데 방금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잘 컸는데 던지셨잖아요. 씨발 지가 못해.
어,
<laughs> 왜
템튜브 구독님 왜
왜 수락 안 하세요?
인정을 안 해?
수락 안 해요?
못하기만 해라 코렛트. 뒤졌다.
<laughs> 아니 존나 어이없네.
레트님 여기 르블랑 있었거든요? 니마.
<laughs>
<laughs> 네, 조심하라 했잖아요.
조심하라니까 진짜.
아니 근데
와, 사이온 상대로 플래시 없이? 넌 뒤졌다 이제.
여기 사이온이 여기 왜 숨어있냐?
너는 거기 왜 숨어있냐 그럼?
그니까.
그니까.
아니 그거 딱 봐도 르블랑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왜 거기 있는겨?
아니 뭐해.
아 선생님 좀 약간 너무 사적인 감정 많이 남기신 것 같은데.
야무지게 물긴 했는데. 아, 까비.
가자.
아 일단 하나는 잡았고.
누누 bottom이라 괜찮아.
이거 바로 정령 싸움 하면 될 듯 잡고. 어.
누누 bottom이라 괜찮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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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이스. 밑 top 조심, top
오케이.
안 가야겠다.
조심. 우리 그브 있으니까 좀 깝치지.
용궁 탑이다.
아니 근데 씨
음.
라인 계속 밀어.
누누 좀.
아니 저기 달려오는 친구가 둘이야. 누누랑 사이온이랑 레이싱 같이 해서 티모 물면 어떻게 됨?
이미 그거 두 번 당했어요.
<laughs>
하나의 피해도 하나는 맞더라고.
아 물기네 저거.
우리 먼저 움직임. 이제 안 나간 거.
와 뭐야!
나 빠졌어, 나 빠졌어, 빠졌어, 난 빠졌어. 야, 쟤네 궁 다 뺐어, 다 뺐어. 유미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이스!
아니야, 저 안 죽을 것 같은데.
르블랑 가서 리가 르블랑 가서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아하.
레오나 빼야 됨. 르블랑 뒤에서 암살하겠다.
오케이, 레오나 뺨.
저기 안 죽어? 우리도 가자, 우리도 가자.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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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뒤에, 뒤에, 뒤에.
와우.
어,
그거
유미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유미 때문에.
안 될 거.
점아!
아, 뭐.
근데 쟤네 4형이다.
아, 사용이네. 르블랑 사용이면 좀 어지러운데.
쟤네 근데 궁극기 효율 나오네 있나? 아! 아 씨발. 이 누르다가
다 잡았다.
야, 야, 궁 야무지게 떴다.
이퀄 씀.
유미?
앞에.
유미 혼자인, 유미 혼자인. 내렸음, 내렸음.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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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하지마!
잡았다, 나이스. 와, 근데 다 터질 뻔했는데 다행이네, 그래도.
그니까.
아펠 3코어네. 철갑궁이네 아펠.
응. 불멸의 진심.
앞에 저거 어떡하냐?
레트님, 티모 1tier라면서요. 아니 왜 여기서 쳐맞고 저기서 쳐맞고 다 쳐맞으시는 거예요?
분명히 전판에 앙금이 풀리지 않아.
예?
아 너무 강하네요 저거. <laughs>
아니 딱 보면 사이즈 나오잖아요, 예?
미래가 원딜과 정글밖에 없네.
어, 어. 나이스.
더 안 해도 됨, 더 안 해도 됨. 눈은 5초, 눈은 5초.
어, 하자, 더 하자.
이거 집 간 다음에 바론 보죠.
이거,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뭐야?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오 티모!
티모.
그러면은 바로 바론 뛰어와도 될 것 같아.
뭐야, 드디어 한 건 했네. 드디어 한 건 했네. 드디어 한 건 했어.
가다가 버섯 밟은 애 그냥 죽어버리네 저거.
그니까.
나이스.
Good.
긁어, 긁어. 포탑 때려, 포탑 때려, 포탑, 포탑.
아 잠깐만. 씨.
Nice, 다 죽여.
나이스.
나이스.
띠꺼운 새끼 죽여 저거. 저 새끼 미드에 몇
나이스.
라인이.
번 왔는지 모르겠음. 레트님 이번 판은 드라이 클리닝 좀 덜 됐네요.
Good.
그림자도 빠졌고. 공온. 가는 중, 가는 중. 누구 물 거임?
제드. 제드란다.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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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부터.
마이.
야, 씨발놈아!
와, 씨.
아이씨. 와, 씨.
자수성가형 보띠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지렸다.
야!
아, 씨발.
와, 지렸다.
와, 이걸 던져주네.
와, 와, 지렸다.
Nice, nice.
야, 방금 좀 멋있었다.
왜?
레트 좋았다.
우리가 캐리하자, 일단.
어이! 데려왔어.
Nice!
<laughs> 아니, 진짜 마이 개빡치겠다, 씨.
진짜 열받겠다 저거.
와, 마이 진짜 존나 열받겠다, 진짜.
나 근데 이거 mana가 없어. 그냥 빼, 빼, 빼.
죽어, 얘 죽어.
얘 전령 칠 것 같은데.
아니.
뒤져, 개새끼.
Nice, nice, nice.
아, 이미 그거 나왔구나, 완성템이.
근데 bottom 또 터졌네 저기.
두 분 잘 어울려요. 갈 때마다 bottom 이기네.
큰일 났다.
어디 힘든 분 가드립니다.
바드리로 감.
나.
떼인 돈 받아드립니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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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떼인 돈 받으롬.
혼내주셈.
마이 미드에 있다.
모임 이 새끼, 모임 이 새끼, 모임 이 새끼, 모임 이 새끼. 보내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랜턴 좀.
저 있음. 어어어어. 따콩? 아, 내가 탔으면 저 스턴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따콩? 따콩?
따콩? Dragon dragon.
네.
아, 예.
저 탁 가면 안 돼요? <laughs>
박준석 저 포탑골드에 미친 녀석.
순회 공연 중.
도망갔네.
나도 왔어.
그러면 블루, 블루, 블루.
불어 불어.
미드 한 라인 받아, 미드 한 라인 받아.
랜턴을 주던가 빨리 뭘 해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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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랜턴을 주던가 하라고. 아니 병신아.
아니, 이거는 버려야 돼.
<laughs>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었다.
강력하다.
아 병신 왜 안 뭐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왜?
뭔가 판테온 액션을 취할 줄 알았는데 안 하네. 이번 판 첫 안 좋은 장면.
아니 너 그거랑 랜턴을 안 주는 거 무슨 상관이야 근데 레트야?
차라리 제대로 할 걸.
보면 알잖아. 레트가 잘한 게 아니라 내가 존나 잘한 거라니까.
아, 뭐래. <laughs> 뿡아, 캐리할게.
저거
내가 키운 여기 포크레인이 있어.
내가 기운이라는 수식어가 붙네.
너 너무 화가 주체가 안 되는데 레트야 이거?
근데 뿡이, 내가 약간 뿡이 약간 발작 버튼 많이 건드는 것 같은데 옛날부터.
진짜 왜 그런 거지 근데 이해할 수가 없네 근데 그거는.
근데 뿡이님 진정하세요.
아니 내가 뭐 존나 아, 진짜 미안 진짜 이러면 내가 상관 안 하는데 존나 아 내 캐리할게 막 이지랄하니까 더 족같네 그냥.
<laughs> 뿡이님 진정하세요 제발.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니, 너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니 근데 우디를 왜 이렇게 근데?
아이씨, 나를.
뿡아, <laughs> 나
야,
뿡아 미안해 뿡아, 들어와. 뿡이님 들어와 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돌아와, 성윤.
아 진짜 참을 수가 없네 진짜. 아.
저거 70% 정도 나가. 그 개새끼야. 너 씨발 숟가락 잡고 너 좀 잘 컸다고 남의 거 자꾸 넘보지 말라고.
저는 숟가락이 아니라 포크레인입니다만 저 딜 안 보이시나요?
개새끼가 난무하는.
걔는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
나 정화 있어. <laughs> 저 새끼 뭐임?
걔 뭐임 얘네.
모임 뒤질라고.
꺼져.
얘들아 용, 얘들아 용, 얘들아 용 관심 좀 얘들아.
꺼져.
야미.
아, 이거지.
와, 펜타야? 뭐 오는데 마이가? 마이 올라 그러는데? <laughs> 씨발.
마이 근데 <laughs> 아니 근데 마이
야미.
아 너무 센다 징크스?
<laughs> 이 새끼 나와, 이 개새끼야.
야, 먹어봐 이 새끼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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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와 아니 와우.
야미.
아.
와 우물 pentakill이네. 존나 세네 지금.
아니 뭐임?
근데 23분에 4코어는 말이 안 되긴 해. 뿡이님 약속대로 캐리했습니다. 제가 키운 원딜. 안 되겠다. 막판 저희 막판 하면서 저랑 뿡이랑 화해 보띠오 한번 갈게요.
오케이.
진우야.
최악의 시나리오. 이거 지고 찐막 한 판 더 하자 했는데 또 똥 싸가지고 또 지고.
그리고
바로 분위기 싸해지고. <laughs>
이번 판 무조건 이겨야 된다.
근데 한번 질 때 되긴 했어.
너란 얘기나.
아.
아,
Flag 세운 거 다 회수하시려고 진짜 여러분 열심히 하시네요.
빨리 도망가자 우리.
보내주죠.
행복해지자.
우리 보내주자.
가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무 일도 없었어?